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오늘은 피파 19에서 생긴 다양한 카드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피파 19는 카드의 종류가 새롭고 더욱 많아져서 많은 분들이 이 카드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지 헷갈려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카드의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본 카드는 이런 식으로 3개의 일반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피파의 기본이 되는 카드들이며 총 브론즈, 실버, 골드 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또 이 카드들은 rare와 non-rare로 구분이 되는데요. 카드가 이렇게 좀 더 예쁘고 비쌀 시에 레어 카드이며 광택이 없고 평범한 카드는 non-rare 카드로 구분이 됩니다. 자, 이 레어 카드와 non-rare를 나누는 기준은 능력치를 포함한 다양한 기준으로 나누게 돼요. 자, 다음은 Team of the Week, 줄여서 TOTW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는 매주 실제 축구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친 선수 23명을 EA에서 직접 뽑아 나온 inform 카드들입니다. 자, 이 선수들은 골 어시를 기준으로 뽑으며 약간의 상향된 능력치와 가끔 달라진 포지션을 갖고 나오는데요. 이 inform 선수가 나오는 주간엔 그 선수의 골드 카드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inform 카드는 매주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일반 골드나 그런 카드들과 비교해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보는 카드가 될 거예요. 자, 다음은 OTW 카드입니다. Ones to Watch 카드인데요. 쉽게 말해서 live inform 카드 혹은 주식 카드라고 부르는 카드입니다. 자, 이번 시즌 이적한 선수들을 위주로 나오는 카드이며 그 선수가 inform이 나왔을 시 같이 능력치가 오르는 존버형 카드입니다. 자, 본인이 이적생 중에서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선수를 잘 고른다면 많은 코인을 만질 수 있는 투자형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게 그 inform이 나왔을 시 한 번 오르는 게 아니고 같이 쭉쭉 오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다면 점점 성장하는 성장형 카드인 거죠. 자, 다음은 FUT 챔피언스 카드입니다. 주말 리그를 참여하는 사람에 한해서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빨간 카드이며 그 주의 inform 선수들을 바뀐 디자인으로 지급하는 카드입니다. 자, 다음은 전설 카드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먹을 일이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자, 는 농담이고 이 전설 카드는 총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 baby, second, prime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치 선수의 전성기를 대표하듯 3개의 다른 능력치와 또 포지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카드인데요. 베이비는 보통 가장 약한 선수의 시기의 카드고, 세컨는 그 선수의 또 이제 평범한 시기의 카드, 프라임은 그리고 가장 좋은 시기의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확실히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갑시다. 자, 플래시백 SBC 카드입니다. 과거 혹은 전성기가 지난 선수들을 그 전성기 시절의 스탯으로 쓸 수 있게 나오는 특별 카드입니다. 지금 후안프란이 이 카드로 나왔죠. 자, 시기가 지날수록 더 다양한 카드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엔 챔피언스 리그 카드입니다. 자, 기존에 있던 골드 카드보다 overall이 1 높으며 챔피언스 리그에 참가된 선수들로 나오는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에는 OTW처럼 챔스 라이브 카드도 있으며 또 챔스 Man of the Match, 자, 그리고 챔스 Team of the Week 카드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유로파 또한 마찬가지로 개별의 카드와 라이브 카드, 그리고 또 MOM 카드, 마지막으로 유로파 inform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 챔스와 유로파 카드군이 추가되면서 굉장히 지금 이제 많은 수의 카드가 늘어났죠, 진짜. 전작에서는 그래도 좀 손으로 셌으면은 그렇게 많은 카드 수는 아니었는데 이번에 챔스와 유로파 카드가 추가되면서 카드의 군의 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거 헷갈리지 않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할로윈 카드입니다. 자, 이 할로윈 카드는 매년 할로윈을 기념하여 나온 카드로 매달 특정 기간 동안 능력치의 boost를 받는 특이한 카드입니다. 자, boost란 특정 능력치를 90으로 2개 올려주는 boost이며 특이한 능력치의 조합으로 마치 괴물과 같은 체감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자, 다만 이 능력치 boost는 정해진 기간이 아니면 풀림으로 주의해주세요. 자, 이번엔 MOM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Man of the Match 카드로 컵 대회에서 활약한 선수들에게 주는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는 히어로 카드입니다. 히어로 카드는 여러 대회에서 특출난 활약을 보여준 히어로적인 선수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 카드입니다. 자주 나오는 카드는 아니에요. 자, 레코드 브레이커입니다. 실제 축구에서 새로운 기록을 달성한 선수들에게 주는 말 그대로 레코드 브레이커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 또한 자주 나오는 카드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EPL POTM 카드입니다. Player of the Month라는 카드죠. 이 카드는 EPL에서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선수들에게만 지급되는 특별 카드이며 SBC를 통해서만 만들 수 있습니다. 기념비적인 카드이다만 거래 불가라는 제한이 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분데스 POTM 카드입니다. 이것도 Player of the Month 카드죠. 자, 이번 작에 새로 생긴 카드인데 분데스 이달의 선수 카드입니다. EPL이랑 똑같으니까 설명은 생략할게요. 자, 다음은 Award Winner 카드입니다. 여러 개인 수상을 받은 선수들의 특별한 카드입니다. 자, 이번엔 Pro Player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실제 피파를 플레이하는 선수들을 위해서 만들어준 그 선수들만의 특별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일반인은 쓸 수 없고 실제 선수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가질 수 없는 카드죠. 본인이 이 카드를 갖고 싶으면은 선수가 돼서 EPL에 진출하던가 독일에 진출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자, 다음은 성 패트릭 카드입니다. 아일랜드의 성 패트릭 데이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나오는 카드인데요. 보통 이 카드들은 재료를 통해서 SBC로 새로운 카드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재료용 카드로 많이 풀어줍니다.
자, swap deal 카드, swap deal SBC를 통해 교환을 해서 얻는 특별한 swap deal 카드입니다. 자, 주간 임무와 squad battle 보상 등으로 swap deal 카드를 풀며 본인이 갖고 있는 swap deal 카드로 여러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별 카드들입니다. 자, 이 swap deal 카드를 통해서 이런 뭐 특별한 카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FUTTIE 카드입니다. FUTTIES라는 카드인데요. 이 피파의 끝물에 포지션별로 가장 사랑받는 선수들을 투표를 통해서 선정한 뒤에 특별한 카드들로 만들어줍니다. 자, TOTY 카드입니다. Team of the Year 카드입니다. 올해의 선수로 선정된 플레이어들로 내주는 거의 끝판왕 카드죠. 이 카드는 아마 1월에서 2월쯤에 그 올해의 선수를 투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카드인데, 진짜 이 카드는 굉장히 비싸고 얻기 힘들면서 또 좋은 카드죠. 자, 마지막으로 TOTS 카드입니다. Team of the Season이라는 카드인데 매 시즌별로 리그별 최고의 폼을 보인 선수들을 선발해서 주는 카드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카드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피파 17일 때도 진짜 많다고 느꼈는데, 야, 18 때는 더 많아지더니 진짜 이번 19에서는 EA 이놈들이 진짜 돈에 미쳤는지 진짜 카드 종류가 많아도 너무 많아졌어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EA의 이 상술에 잠깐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많은 카드들을 헷갈리지 않길 바라는 마음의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보시길 바라고요. 빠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 지금까지 노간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